Unleashed.
여러분, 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보시느라 수고들 하셨고요. 저는 들어가서 내일을 준비하는 게 더 나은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
The Elden Ring. Emboldened.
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엘든링 못 보고 잔 스트리머 웁티비라고 합니다. 들었습니다, 소식은. 아, 이걸 못 보고, 아니 직전에 껐는데 그 다음에 나왔다는 게 시- 말이 돼? 아, 나 봅시다. 그래 어디. 아, 야, 저 머리카락 그래픽은 여전하네.
Tarnished.
무명한 그래픽 저거. 우와, 엘든링, 엘든링, <laughs> 엘든링, 씨발. 우와, 우와, 뭐야.
Must extinguish thy flame.
우와,
They will fight, and they will die in an unending
오, 뭐야. 야, 프롬 씨, 이거지. 프로마 역시 믿고 있었다고. 믿을 건 프롬소프트밖에 없어. 야, 우와, 드래곤이 번개도 주었네.
vow as a champion or a lord to be born.
개멋있어. 소름 돋았어.
Well,
우와, 와, 씨, <laughs> 소름 돋아.
All of us.
엘든링, 엘든링, 엘든링. 아, 아, 기다릴 수 있어. 내년 초? 뒤졌다. 자, 빨리 엘든링 투까지 빨리 제작하세요. 예, 뭔지 모르지만 일단 엘든링 원 안 나왔지만 투 빨리 제작하고 있으세요. delay 두지마. 바로바로 매년 하나하나 뽑아, 제발. 마무리 할만했으니까. 아까도 얘기하잖아. 새벽 네 시 반에 소닉 오케스트라가 나왔다고, 씨발. 빡이 쳐 안 쳐?
소닉 노래를 틀었다니까 그 새끼들이? 새벽 네 시 반에? 사실 네 시부터 끄고 싶었어. 이 악 물고 참았단 말이야, 네 시 반까지. 젠장할.
삽질 한 번만 더 했음 온천 터졌는데 이걸 가네.
조용히 해!